덴티움인데요. 어, 덴티움이 이제 치과 의료기기 업체긴 한데 이제 임플란트가 네, 주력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일 분기 영업이익이 백십억 원, 전년 동기비 사 점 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어, 중국 시장에서도 좋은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해외 시장 매출 비중이 칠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그래서 중국 지역에서도 고성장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게 지금은 해외 시장 매출 비중이 높은 업체가 그 환율 상승에 따른 수혜를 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한번 좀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중국 이외에도 신흥 지역의 중심 그 성장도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라든지 뭐 러시아 지역 시장을 성장하고 그 동남아 지역까지 확대하는 모습들 나타나고 있고, 또 신흥국 의료기기에 대한 수요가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에 따른 수요도, 아, 수혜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국내 같은 경우 보시면은 그 작년 칠월부터 임플란트 보험이 확대 적용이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 육십오 세 인구 이상에 대해서 어, 임플란트 두 개까지 어, 기존의 본인 부담률이 삼십, 아, 오십 퍼센트에서 네, 삼십 퍼센트로 이십 퍼센트 포인트 낮아졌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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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임플란트가 원래는 좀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런 가격 부담도 좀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어, 이제 육십오 세 이상 인구 분들은 그 임플란트 시술을 아마 좀, 어, 편하게 좀 받으실 수 있는 상황이고, 옛날에는 임플란트가 정말 엄청 대수술이었어요.
맞아요. 음.
그래서 무섭잖아요. 이게 이빨을 뽑고 뭐 뭔가 이제 드릴 같은 걸 박아서 올린다는 게.
음, 네.
근데 지금은 기술이 좀 많이 발전했기 때문에 실제로 임플란트 시술이 예전보다 훨씬 간단해졌고 이제 고통도 많이 덜합니다.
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네, 보신다라고 한다면 임플란트 업체의 꾸준한 성장은 좀 이어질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맞아요.
어, 덴티움은 흐름이 좋습니다. 요게 이제 진짜 시장 영향 크게 받지 않고 올라가는 종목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점을 찍고 완만하게 좀 반등하는 흐름들, 오일 이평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고 기관 외국인 수급도 괜찮아요. 그래서 요 종목은 뭐 기술적인 분석도 필요 없이 그냥 상승 추세를 좀 더 타고 가는, 어, 경기에 좀 강한 그런 종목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매수가는 칠만 오천 원 잡아드렸고요. 목표가는 팔만 오천 원, 손절가는 칠만 천 원 잡도록 하겠습니다.